요즘 도로에서 혼자 달리는 테슬라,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차가 레이더나 라이다 없이 오직 카메라만으로 자율주행을 한다는 사실이죠. 어떻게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테슬라 자율주행 시스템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HW4, 즉 하드웨어 4.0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2023년부터 적용된 이 시스템에는 삼성의 5나노 칩 2개가 탑재돼 이중 구조로 안정성을 확보했죠. 여기에 핵심은 바로 카메라 구성입니다. 테슬라 차량에는 총 7개 혹은 8개의 외부 카메라가 차량 곳곳에 배치돼 있습니다. 구형 차량은 전면 유리에 3개, 신형 차량은 전면 유리에 2개의 카메라가 설치되며 신형 모델 SXY Juniper의 경우 전면 유리 2개에다가 프론트 범퍼 하단에 1개 카메라가 추가되어 전방 상황을 더 정밀하게 인식합니다. 측면 repeater와 door pillar 카메라는 사각지대 감지, 차선 변경 보조에 사용되고 door pillar의 카메라는 주변 차량을 인식해 주행 안정성을 높입니다. 후면 카메라는 후진 시야 제공, 센트리 모드로 주차 중 상황 녹화까지 담당하죠. 이 카메라들은 단순한 보조 장치가 아닙니다. 테슬라의 비전 기반 자율주행 시스템, Tesla Vision의 핵심 센서입니다. AI는 모든 카메라에서 들어오는 영상을 실시간 분석해 보행자, 차선, 차량, 도로 구조물 등을 인식하고 운전자가 놓칠 수 있는 상황까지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센서 융합 없이 오직 카메라만으로 판단하는 바로 vision only 접근 방식입니다. 소프트웨어도 끊임없이 진화 중입니다. 기본 오토파일럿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강화형 오토파일럿은 자동 차선 변경, 주차, 호출 기능을 포함하고 핵심은 바로 FSD 베타, 이른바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입니다. AI가 도로 상황을 예측하고 직접 경로를 판단하는 end-to-end 신경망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건 테슬라가 직접 만든 슈퍼컴퓨터 Dojo입니다. 이 시스템은 수십억 개의 영상 데이터를 분석하고 AI를 학습시키며 기존 엔비디아 클러스터를 능가하는 성능을 목표로 개발됐습니다. 테슬라는 센서를 최소화하고 오직 카메라와 AI만으로 완전 자율주행을 실현하려 합니다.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지만 매년 실제 도로 주행 데이터를 통해 진화하고 있죠. 이 방식이 정말 정답일까요? 2025년 6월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공식 검증이 시작됩니다. 결과를 지켜보시죠.